요거는 이제 나 처녀 때 찍은 사진.
아, 그니까요.
어머니, 어머니, 잠깐만. 우리 어머니 어디 계셔? <laughs> 어?
찾아보세요.
진짜 아들 찾아오세요.
우리 어머니.
보니까는 이 사람이 동료들하고 걸어가는데 군인들이 보이더라고요. 따라가, 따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쫓아가서 군인들 몰아치고서는.
<laughs> 우리 친구들 셋인데도 무서워갖고 막 하는데 베란다에 누가 와서 오더니 그냥 막 뭐 정신없이 사람을 후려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막 도망가다시피 했는데 그러는 바람에 이 사람이 그냥 나는 그렇게까지 생각 안 했는데 혼자 이렇게 나를 많이 좋아했었나 봐요.